네, 오늘 본문은 탕자의 비유로 유명한 본문입니다. 아버지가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재산을 미리 유산을 받아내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다 탕진해버린 한 아들의 이야기. 그렇게 철저히 실패한 후에 아버지께로 돌아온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어 내려가면서 주로 이 탕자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이 탕자가 꼭 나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나 방황했던 모습들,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모습들, 그러다 실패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삶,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반복되는 일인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일어나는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반복되든 한 번 일어나든 이 탕자의 모습이 꼭 나의 모습 같습니다. 아니면 우리는 맏아들을 주목하기도 하죠. 아버지가 돌아온 이 둘째 아들 탕자를 위해서 잔치를 열어줍니다. 그랬더니 맏아들은 질투도 나고 억울한 거죠. 아버지, 저는 계속 아버지 곁에 얌전히 붙어 있었는데, 계속 아버지의 뜻대로 착실하게 살아왔는데 정작 저를 위한 잔치는 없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의 뜻대로 성실하게 살아오다가도 정작 관심이 나에게 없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의 관심은 나에게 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억울함을 느끼는 나의 모습, 이 맏아들의 모습이 내 모습 같기도 합니다. 주로 사역을 많이 감당하는 분들께 나타나는 모습이죠. 여러분은 누구에 가까우십니까? 오랜 방황, 또 큰 방황을 겪은 탕자, 둘째 아들입니까? 아니면 사역을 하다가 하다가 지친 맏아들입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 계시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 가운데 심겨지길 바랍니다. 이렇듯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탕자 아니면 맏아들로 관심을 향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주목하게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성경의 주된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15장인데요. 누가복음 15장은 세 가지 비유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7절까지는 99마리의 양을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서는 목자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잃은 양을 찾은 네, 넘어갔네. 네, 잃은 양을 찾은 목자 비유예요. 다음 누가복음 15장 8절부터 10절까지는 드라크마라는 동전이 있습니다. 이 동전 10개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고 이 하나를 열심히 찾아 헤매는 여인의 이야기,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 비유가 나와요. 그리고 이 다음 나오는 말씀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주목할 것은 잃은 양의 비유가 아니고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다라는 것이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가 아니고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도 잃은 아들의 비유가 아니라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로 보아야 마땅합니다. 즉 오늘 본문에서 성경의 관심은 잃은 아들 혹은 맏아들보다 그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 또한 아들들보다, 아들도 봐야겠지만 아들들보다 그 아버지, 곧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이런 관점으로 제가 성경을 읽는데, 이 본문을 읽는데 조금 이상했습니다. 아버지를 집중하자니 이 아버지가 왜 아들을 보내주었을까? 아버지라면 둘째 아들의 심성이 어땠는지 누구보다 잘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내가 가진 유산을 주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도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의 가장의 위치를 생각한다면 가장의 힘으로 이 집을 떠나지 못하게 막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죽은 후에야 주어야 할 재산을 아들에게 쉽게 내어주었어요. 이게 글로만 봐서는 쉬워 보이지만 자식이 나를 아버지가 아니라 돈으로 본다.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하지만 이 아버지는 그냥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을 보내주었어요. 둘째 아들은 여지없이 실패했고 그제야 아버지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아들의 잘못도 있지만 아버지의 책임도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돌아와야 할 것을, 그 길로 가지 않아도 되는 것을 아버지는 알았을 텐데 막을 수 있었고 돈을 내어주지 않을 수 있었는데 왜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셨다면, 하나님이 그때 나의 선택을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이 재물을 허락해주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내게 이 관계를 허락해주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재능을 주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가정 환경을 주지 않으셨다면, 그러면 나는 방황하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우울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고, 내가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억울함이 듭니다. 하나님은 왜 막지 않으셨는가? 어차피 우리는 돌고 돌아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아셨을 텐데도 왜 우리를 방황하게 두셨을까요? 본문에서도 둘째 아들이 결국에 돌아옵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 아들의 깨달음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냥 보내주셨을까? 왜 우리를 방황하게 두셨을까? 성경은 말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둘째 아들은 자기의 잘못을 스스로 깨닫습니다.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한계, 자기가 실패할 수 있는 영역을 스스로 알게 되었어요. 아버지가 그저 지켜주시기만 했다면 절대 알지 못했을 자신의 연약함과 아버지의 소중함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의 방황을 막지 않으셨을까? 내가 엇나가는 것을 왜 하나님은 허락해 주셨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의 존재로 인정하실 뿐만 아니라 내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온전한 채로 그냥 하나님 안에 가두어 두실 수도 있는 분이시죠. 그러나 그렇게 형성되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 감정 따라 살아보게도 하시고 내 뜻과 계획을 따라 살아보게도 하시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나아가 보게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내가 내 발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강제로 형성된 관계가 아니라 진짜로 진짜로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진심의 관계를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방황을 허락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특별히 13절에 보면요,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허랑방탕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아소토스라는 단어인데요. 성경 전체에서 딱 한 번 쓰인 단어입니다. 아주 특별한 단어예요. 이 단어가 왜 하필 여기에 쓰였을까? 왜 이 단어를 꼭 썼을까? 그냥 방황을 쓸 수도 있었고 다른 것을 쓸 수도 있었는데 왜 이 단어였을까?
묵상하는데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떤 단어로 특정되면 그것만이라고 생각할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방황에, 모든 종류의 방황을 다 담을 수 있는 딱 한 번 쓰인 이 단어를 이곳에 쓰신 게 아닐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방황을 하든 우리에게 어떤 흔들림이 있든 하나님은 그 모든 방황과 흔들림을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냥 품어주실 뿐만 아니라 품어주시되 완전하게 품어주십니다. 아들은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참 염치가 없죠. 아버지를 돈으로 받던 놈이 납니다. 어떻게 나를 아들로 다시 받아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내가 먼저 아버지를 아버지로 안 받는데요. 그래서 돌아가서 품꾼, 노예가 되려고 합니다. 아들이 아닌 종으로 살겠다는 결심이었어요. 그렇게라도 내가 살아야겠구나. 그렇게라도 내가 가야 살 수 있겠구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그렇게 종으로 살겠다고 돌아오는 아들을 향해 달려가요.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이 아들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돼지 우리에서 돼지를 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 했던 자입니다. 그 먼 거리를 터덜터덜 걸어온 사람이었어요. 마음만 돌이켰을 뿐 아직 몸은 온갖 오물과 더러움이 묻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아버지는 그런 것 아랑곳하지 않고 아들을 안아서 아들에게 입을 맞춥니다. 오히려 거리가 먼데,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들을 향해 달려가, 그 더러운 아들을 향해 달려가 네가 오기만을 기다렸다. 그렇게 아버지는 달려가 안아줍니다. 고대 유대 문화에서 이 장로급의 남성이 뛰는 일은요, 체면이 상당히 깎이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자기 체면 다 버리고 아들이 오기 전에 먼저 달려갑니다. 나를 돈으로만 봤던 그 아들로, 돼지 냄새나고 오물 묻은 그 아들, 그 아들 놈이 아직 도착하기도 전에 다시 먼저 달려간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죠.
하나님은 방황 끝에 돌이켜서 온전해진 내가 아니라, 우리가 완전해진 다음이 아니라 아직 부족하고 더러운 모습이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를 향해 먼저 달려오신다는 거예요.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시고 손에 신분의 증표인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종이 아님을 증명하는 신발을 신겨주십니다. 완전한 아들로 받아들여 주신다는 거죠. 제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 릴스였는지 쇼츠였는지 생각은 안 나는데요. 마음에 참 와닿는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신앙생활을 사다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모든 종교는 신이 이 꼭대기에 있고 우리는 구도자처럼 그 신을 향해 한 발 한 발 가까워지는 것이라 설명을 합니다. 신에게 가까워지려 노력해야 한다고 해요. 일면 우리 안에도 있는 생각이라 생각해요. 오늘 내가 예배 드렸으니 한 발 한 칸 위로. 내가 오늘 헌금했으니 또 한 칸 위로. 그런데 삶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했으니 한 칸 아래로. 남을 미워했으니 한 칸 더 아래로. 그래도 기도했으니 한 칸 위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려고 해요. 하나님께 가까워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히 닿을 수 있을까요? 방황을 마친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방황을 마친 후에라도 우리는 또 흔들립니다. 또 넘어지고 작은 상황들에 또 한 발짝 물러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독교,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사다리가 내가 꼭대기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너희가 할 수 없는 것을 알고 내려왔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마치 아버지가 아직도 거리가 먼데 달려 나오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내려오신 거죠. 방황을 허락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방황에서 돌아온 우리를 품어주시기 위해 주님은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무너진 나와는 상관없이, 방황에 더러워진 내 모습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저 나를 받아주세요. 완전해지지 않은 내 모습임에도 더욱이 완전해질 수 없는 우리를 아시고 우리에게 오셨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우리에게 달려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은혜죠.
물론 이 중에는 하나님을 떠났다고 할 만큼 그렇게 큰 방황을 하지 않은 분들도 계신 줄로 압니다. 맏아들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런 분들도 무너짐은 언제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사역을 감당하는데 내가 목자고 내가 부장이고 내가 팀장이고 내가 모태신앙인데 그것과는 상관없이 분명히 내가 무너질 때가 있어요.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밭에서 맡겨진 소임을, 아버지 안에서 맡겨진 소임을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풍악 소리가 들리고 춤추는 소리가 들려요. 종에게 물어보니까 동생, 둘째 아들이 살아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여셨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러자 맏아들은 화가 납니다. 아버지에게 이렇게 따집니다. 아니, 나는 아버지의 명을 어김없이 평생 여기서 아버지 말씀 들으며 살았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친구와 나누도록 허락해주지 않으셨으면서 아버지의 살림을 저 더러운 곳에서 함께 삼켜버린 이놈을 위해 어떻게 모든 것을 내어주십니까? 어찌 살진 송아지를 잡으십니까? 맏아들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아버지의 마음을 또한 볼 수 있어요. 맏아들이 이렇게 따지기 전에 아버지가 취한 행동이 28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맏아들은 그 축제의 자리에 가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나와서 권한대. 그 맏아들에게도 찾아 나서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세요. 마음을 쓰고 있습니다. 이 둘째에게만 그 마음이 있으신 게 아니라 이 맏아들에게도 똑같은 마음, 내가 찾아가는 그 마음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위해 돈으로 보이기까지 서슴지 않았던 아버지입니다. 그런 아버지가 내 것이 다 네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작은 흔들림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내 생명을 너를 위해 내어줬다. 내 모든 것을 이미 너에게 내어주지 않았니? 얘야, 왜 그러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차별 없이 큰 방황을 하다가 돌아온 이도 달려나가 안아주시고, 또 이곳에서 작은 흔들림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아니하고자 하는 이에게도 나가서 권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오늘 본문 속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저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전한 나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를 원하세요. 그러니 완전한 나를 위해 애쓰지 마시고 그저 하나님 안에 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온전해져요. 소위 이런 표현을 하죠. 우리가 크게 은혜 받았다. 큰 은혜 받았다. 그때 그 직후에 우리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찬양을 듣는 게 기쁘고 용서가 되고요. 교회 오는 일이 즐거워지지 않습니까? 감사도 넘치고. 제가 중학생 때 제가 수련회만 갔다 오면 그 컴퓨터에서 항상 그 찬양을 들었어요. 소리바다 딱 들어가가지고 찬양을 다 다운받아서 계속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며칠 안 가긴 했죠. 성경 통독도 하고요. 자, 이게 정말 일면이고 아주 작은 예시를 들었지만 하나님 안에 거하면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는 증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을 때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안에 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온전하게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먼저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다가오셨다는 거, 나를 이미 안아주고 계신다는 거, 예수님이 나에게 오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오늘 하루도 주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기억하고 그 사실을 누리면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팀 반주 올라와 주세요. 오늘 주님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어떤 주님의 품에 안겨 계십니까? 하나님은 내가 어떤 모습이라도 다 품어주시는 분입니다. 나의 어떤 모습이라도 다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나를 향해 먼저 달려오고 계시고 이미 예수님이 우리가 주님께 맞닿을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습니다.
오늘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무너뜨리는 것, 나의 방황, 나의 질투, 나의 불만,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나 아직 이런 모습 있는데요. 아니요. 그거 고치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냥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 이런 나를 위해 주님이 오셨군요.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내가 주님 뜻대로 살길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그저 나아가시면 되는 겁니다.